안녕하십니까, 김창일입니다. 저녁들은 맛있게 잡쌌습니까? 저는 오늘 간단하게 돼지고기 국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집에 굴러다니는 넓적하게 잘 썰어난 삼겹살을 삶아주고요. 얼추 익으면 먹이 좋고로 실어줍니다. 아참, 그 전에 월계수잎, 통후추, 된장, 마늘, 또 중요한 게 로즈마리를 넣어보고 삶습니다. 국시는 소면으로 소금을 살짝 넣고 물을 팔팔 길어주고요. 고기하고 소면이 다 준비돼 보면 사골 육수하고 고기 삶아본 물 채 걸러 갖고 섞어 주고 간도 간간하게 맞춰주고요. 그러면 준비가 끝난 기라요. 국시는 식어 있을게 토름 해뿌고 마누라 전구지 무침만 다 올리면 그냥 막 먹으면 되는 겁니다. 맛있다 아닙니까? 고맙습니다.